항상 운세가 매일매일 좋은 게 아니거든요. 진짜 왔을 때 제대로 잡아야 돼. 로또 운세가 아니라 진짜 천금 만금을 받는 운세도 내가 그거를 제대로 잡지를 못하고 내 걸로 순화를 못 시키면은 그림의 떡이 돼요. 아시겠죠? 이 더운 날씨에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더 머리에서 스팀 나지 마시고 들어왔을 때 운 잡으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어이. 아.
안녕하세요, 오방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.
지금 옷이 떠오르는 게 로또예요, 선생님. 그래서 제가 오늘 여쭤볼 거는요. 8월달 띠별 운세 중에 로또 당첨된 것보다 더 좋은 띠 top3 어떤 거 있을까요?
복채네. 로또보다 좋은 띠, 로또보다 더 좋으려면 뭐가 좋아야 좋다고 할까요?
돈이 막 세리 들어와야겠죠?
돈이 막 실이 빠져서 이제 들어와요.
네.
평소에는 제가 공수를 주면서 오방기를 뽑았는데 오방기로 맞나 틀리나를 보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첫째, 닭띠입니다. 닭띠. 예, 꼬꼬댁 닭띠. 어허이, 여태까지 참 앵간히 힘들었다 그래요. 예, 앵간히 힘들었는데 갑진년 8월, 예, 갑진년 8월도 8월이지만 갑진년에 들어오면서 어떤 기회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어요. 근데 그거를 잘 못 잡았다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진짜 초대박이 되는 로또보다 좋은 시기가 됐단 말이에요. 요번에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. 일부러 자기 복을 놓치려고 하는 사람은 없거든요. 모르거나 노력을 해도 그 역량이 부족하거나 해서 나한테 오는 복을 못 받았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 닭띠분들은요, 예, 그냥 항상 아시죠? 오방도령은 이 촬영하면서 영대 올라오는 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1월생, 3월생, 7월생 이분들 아주 좋습니다. 예, 로또 운세 중에서도 best of best로 보고요. 두 번째, 영대를 띄어서 보면 오방도령이 보이는 건요, 범띠입니다. 범띠가 보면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잘 못 받기도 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. 쉽게 동물로 따져도 호랭이 나타났다 하면 무서워서 도망가잖아. 옆에 사람이 잘 안 붙을 수도 있는 거야. 근데 이제는 갑진년 8월부터는 무엇이든 간에 모든 것들이 다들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러면서 8월 달에 로또보다도 더 좋은 운세가 소원을 이룰 수 있는, 예, 아따 돈 좋네. 예, 응?
소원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. 야, 이 소원을 이루려고 금전이 생기시나 봐. 응? 요봐, 내가 소원 얘기했는데, 아, 금전하고 소원, 뭐 더 이상 이거 말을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딱 부러지게 나오는데, 이 범띠들은요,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쩔 때는 내가 열심히 해도 조금 옆에서 사람들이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이렇게 주춤하면서 좀 다가서지를 못한다고 해야 되나, 이런 것도 없지 않아 많아요. 그리고 생각지도 않았던 구설도 따르고. 근데 이거를 웃기는 거는 범띠들은요, 이걸 막 적극적으로 물론 해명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 해명을 안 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. 근데 어찌됐건 그게 시간이 지나오면서 8월부터는 로또보다도 더 진하게 좋은 띠가 되는 거예요. 범띠들은요, 2월생, 6월생, 8월생 짝수다. 희한하게 나오네요, 공수가. 이분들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에, 예, 이 오방도령이 입은 한복이 오늘 빨간색입니다. 예, 모 엉덩이는 빨개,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, 원숭이 띠입니다. 참 말 많고 탈 많은 띠예요. 말 많고 탈 많은 띠인데 억울하기도 하고, 예, 말 많고 탈 많은 띠예요. 근데 억울하고. 근데 갑진년 8월에는 로또보다도 더 아주 귀하고 좋은 띠가 되시겠어. 팔짝팔짝 뛰어다니고 아니라고 해도 사람들이 몰라줬는데 이제 알아주겠어. 8월 달에는. 알아주겠다고. 근데 왜 녹색이냐? 뛰면서도 눈치를 봐. 그 눈치만 안 보시면 돼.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보면 이제 원숭이 동물로 봤을 때 뛰면서 눈치를 본다는 뜻이고, 인간 세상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면서도 되게 외향적인 것 같으면서도 실제로는 내성적이라 속에서는 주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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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계시는 거야. 이거를 딱 눈 딱 감고, 아, 요번엔 내가 정말로 한번 제대로 해보자, 이 마음만 먹으면 이게 없어져. 근데 이거를 마음을 먹질 않고 주춤주춤 하면은 계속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이게 시작이 중요해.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데 진짜 원숭이 띠는 8월에 시작이 반이에요. 그죠? 네, 오늘 이 오방기가 지금 빠질 때 되게 안 빠져서 힘을 줘서 뺐는데 부러질 뻔했는데, 원숭이 띠는 이 시작이 어려운 거야.
이 시작만 제대로 하면은 로또보다도 더 좋아요. 그래서 원숭이띠들을 보면은 여태까지 사람들한테 본인이 의기소침했거나 어떤 관심을 못 받고, 꼭 관심종자가 아니라도 어떤 내가 무엇을 열심히 했으면 거기에 대한 결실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어떤 포커스를 받아도 괜찮은데 그 포커스 자체를 못 받았거든요. 근데 그걸 받는 시점이 갑진년 8월부터라는 거야. 또 눈물 짓고 한많았던 분, 원숭이띠 분들도 이제는 아, 요번에는 내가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겠구나 할 수 있는 시점이 되는 거야. 이거는 뭐냐? 그게 돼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문서에도 도달을 하실 수가 있어. 로또보다도 더 좋은 띠면 뭐 문서라도 있을 수도 있고, 그죠? 예, 그렇게 되는 거야. 요번에 지금 나온 파란색은요, 나쁜 게 아니에요. 이분들은요, 왜 12월생이 가장 먼저 보이나 모르겠네. 12월생, 5월생, 4월생 이렇게 보이네요. 예, 요렇게 보여요. 원숭이띠는 4월생, 5월생, 12월생들이 그 같은 띠 중에서도 best of best가 되겠어요. 다만 이 로또보다 좋은 띠에서 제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안 좋은 게 하나 보이네요. 지금 공수드리는데 교통사고 조심하세요. 차 조심. 신호가 바뀌어도 출발하기 전에 옆에 보고, 횡단보도 건널 때도 보행신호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진행 방향에 차가 있는지 보고, 그렇게 한 번씩, 예, 8월 한 달 어떤 차 조심만 절 하시면은, 예, 여러분들 아주 그냥 한복하고 똑같은 색깔 나왔습니다. 예, 로또보다 더 좋은 띠로 여러분들 승승장구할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 항상 운세가 매일매일 좋은 게 아니거든요. 진짜 왔을 때 제대로 잡아야 돼. 로또 운세가 아니라 진짜 천금 만금을 받는 운세도 내가 그거를 제대로 잡지를 못하고 내 걸로 순화를 못 시키면은 그림의 떡이 돼요. 아시겠죠? 이 더운 날씨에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더 머리에서 스팀 나지 마시고 들어왔을 때 운 잡으세요. 자, 오늘 로또보다 좋은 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.